7, 6, 5, 4.
아이고.
아니, 잘 넘어져 되게.
잘 넘어.
어. 아, 저 똥 저거. 아, 저 똥이네 근데.
2대 0입니다. 승혁아 이어가는 거 아니야?
아, 이어갔어.
어, 이어가. 아, 16대 8이었어. 어, 16대 10. 18대 10입니다.
어, 그냥.
오늘 체육관 신대. 뭐야?
현성 오빠 엄청 뽀얗다.
이거 되는 거야?
응.
약간 수육 같지 않아?
뭐래?
농알, 농알, 농알. 나도 데려가줘.
만취했어요?
잠을 못 잤어.
하성아, 실수하고 욕해, 실수하고.
수준이는 하는 게 없네. 수준이 넘어지는 거 빼고 하는 게 없네. 은영아, 은영이니까 좋아?
어. 어?
은영이 좋아?
누군지 모르는데.
안 좋아?
안녕하세요.
승민.
뭐야?
어, 승민이다.
늦는다며.
뭐야? 왜 인형이 움직여?
오요요야야야.
왜 인형이 움직여? 어?
아무 말이나 막 한 거야.
뭐라고?
야, 도영.
어, 영상 찍는 거 자꾸 까먹네.
야, 도영 중에 예외. 너 뭐라 그랬냐?
그게 뭐야?
도영의 예외.
조용히 왜가 뭐야?
저번에 말해줬잖아.
뭘까?
아, 아니야. 잊어버려서 됐어.
8대 14입니다.
어?
무슨 소리야?
어?
뭐가?
아니야, 아니야.
난 도영이 다 예쁜 줄 알았어. 도영이.
아, 맞다. 아, 너 안 돼. 어?
얘가 너야?
어, 나야. 도영은 다 예쁜 줄 알았대.
<laughs> 이현준 잘한다. 아이 그래. 반성아 잘 좀 하자. 반성 잘 좀 하자. 윤종이처럼 하지 말고.
너 웬일로 왔냐?
어? 얘 좀 잘 오는데?
아니, 그 말이 아니라 혼자잖아. 우리 반.
응. 그래서 왔어.
승미야 그런 거 물어보지 마. 혹시라도 그러게 왜 왔지라고 생각하면 어떡해. 아. 승미야 농활 뭐 2박 3일이야?
3박 4일이야.
3박 4일이야?
오.
재밌게 재밌게 놀고 와.
벌써 힘들어요.
내가 왜 간다 그랬을까?
너가 또 애들 챙겨야 돼.
술병 날 것 같아.
아니야.
근데 마시면 뒤져.
야, 나 아직 안 났어. 아, 부럽다.
농알 매직 있다고.
아, 저 뭐 하는 거야, 저거.
없더라. <laughs>
없냐?
어, 동준이다.
동준?
어, 동준.
동준, 동준!
오빠 우리 어디서 왔어? 여기 있었어?
당연한 거야.
걔는 집이 있잖아. 좋겠다.
아, 금요일날 집 가는 거야.
많이 오셨는데?
아, 농활가지?
그 내 생각에.
뭐야?
농구한 줄 알았어.
아, 너말 가지? 나 농구인 줄 알았어.
농구한 줄 알았어.
뭐야?
아, 너말 가지.
농활가지?
같은 마을이지.
동택이 형은 뭔 일이죠?
농구원들 이렇게 당당하게 늦게 와가지고.
채준이 안 갔.
<laughs>
갔다 오신 거 아니야?
나이스!
기가 막히다.
아, 시간을 안 많이.
시간 얼마 남았는데?
4분 40초 남았어.
채준이 형이네?
어. 아까 1 넘어짐 하셨어.
아, 안경 쓴 오빠 류채준 오빠야?
이게 너무.
어. 어, 어, 어?
재준 오빠 되게 자주 먹으.
깜짝 놀랐네. 안경을 아주 샤프하게 올리네.
7, 6. 뭐하냐, 쟤?
헤어밴드 뭐야, 헤어밴드.
못 넣는다, 못 넣는다.
뭔데? 이런. 이런.
마지막 자존심 지켰다.
야, 거의 좀 춥던데?
맞아. 생각보다 춥더라.
춥던데?
과잠
근데
아, 그래?
갖고 왔어.
나 긴 바지가 네가 갖고 온 거밖에 없어.
헐, 왜? 다시 갖고 와.
집에 긴 바지가 편하게 입을 게 없어.
과잠이라도 갖고 오지, 추운데.
동준아, 그 재훈이 방에서 가져가. 재훈이 방에 널린 게 옷인데.
<laughs> 집주인 놀러 갔다고 지금.
너무 양아치네. 아, 저거 레깅스라도 갖고 올 걸
베트남 갔나?
어, 다낭.
그래.
어, 하면 안 돼.
타도 돼, 난.
아, 그래?
왜?
어.
나는 타도 돼, 엄청
<laughs> 저번에 형이 놓으신 것 같은데.
아, 누가 보면 농구 가는 줄 알겠구나.
3분 30초요.
뭐?
어?
뭐? 뭘 아니야.
<laughs> 뭘 하냐?
아, 진짜. 빡치게 하네, 또.
빡치게 하네? 빡치게 하네? 멘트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든다, 너?
머리 빡빡 밀리겠다.
멘트가 빡치게 하네래.
뭐라고 해야지?
내가 좋냐 그랬더니.
좋냐 그래서.
오빠 할 게 있어.
나?
출발해.
싫어.
아, 뭔말 하잖아.
뭘 못 아직 멀었잖아.
어쨌든. 어디 갔지? BYC 사장님이 나한테 그 외대 생각해놓고 갔다 외대 갖다 주라는데 어떻게 해야 돼?
응.
<laughs> 외대
어, 이거 외기 카드야.
어?
아, 그래? 그럼 외대 천미니커 나오세요 하면 되는 거잖아.
2분 30초 남았습니다.
왜 대버?
나한테 외대 카드 누가 일부러 갖다 주래.
문 오빠 오늘 머리띠 안 써?
그런 거 같은데?
어우. 어우. 어우.
저분이
승. 2분 남았습니다. 아, 아침부터 목 써야 돼? 어차피 가서 못 쓸 건데.
가서 왜 먹을 써? 하지 마. 나 어제 집에서 앉아서 모듈하다가 갑자기 기필 가지고 혼자 갑자기 뻘떡 일어나서 코너 갔다 왔다?
응.
근데 엄마가 진짜 걱정스러운 눈으로 쳐다봤어.
아,
너 왜 그래? 너 발광증 있니? 막 이러면서.
1분 30초 남았습니다.
너 왜 그래, 도영아? 막 이래. 왜?
모듈 다 했어?
마지막 거 귀찮아서 안 했어. 시간 지나고.
나 어제 중독하고 나가서 놀았어.
됐어?
논다는 게 새벽 4시까지 놀아버렸네.
자기는 잤어?
조금.
일단 와.
1분 남았습니다.
언제 올 거야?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좀 기다렸다가 끝장을 보고.
아직이야?
어.
아, 다메요. 다메요. 야래 야래 다래요. 다메요.
정말 충격적인 사실들이 많아.
다음 주까지는 오는 걸로 하자.
신용 오빠 신상이야?
어. 승현 오빠 크롭티 입은 거야?
누구?
승현 오빠. 어이구.
오,
오. <laughs>
잉? 다리를?
어.
저 교통사고인 줄 알았어.
아프겠다.
누구랑 보고.
<laughs> 동현이 형. <laughs>
다들 엄청 친절하시네. <laughs> 더불어더불
너 짐이 많다? 야.
별로 없어.
30초 남았습니다.
와.
아, 힘들어.
15, 14, 13, 12, 11, 10, 9,
아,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앉아봐.
8, 7, 6, 5, 4, 3, 2, 1.
아예 목소리 크다.
너 왜 앉아?
아우, 시끄러워.